서해숙 남도학연구소 대표께서 장담그기와 장독대에 얽힌 민간 신앙에 대해서 발표를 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모처럼 대면으로 이렇게 학술 행사를 참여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사실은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온라인인 줄 알고 서울 갈 생각을 엄두를 못 내고 있었는데 부랴부랴 알고 왔는데 이렇게 뵙게 되니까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이런 자리에 발표를 할 수 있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 의뢰받기로는 장담그기와 장독대에 관한 민간 신앙 이런 내용에 대해서 발표 준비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요. 좀 고민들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장독대, 장과 장독대에 대해서 좀 부합되는 전통 문화적인 측면에 한정해서 이제 유네스코 관련 문제는 여타의 선생님들께서 언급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전통에 포커스를 두고 좀 해당 내용을 정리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민속조사를 하러 시골이나 인근의 그 지역을 가게 되면 마을을 가거나 집을 들어가면 제일 먼저 살피는 게 사실은 장독대입니다. 이제 장독대의 규모와 어떤 상황, 그 내용을 보면은 그 집안의 흥망성쇠하고도 긴밀하게 연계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속학 공부를 시작한 이래 지금까지 장독대 사진은 꽤나 많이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에 관한 깊이 있는 공부는 많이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족하더라도 양해하시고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장독대를 이야기할 때 그냥 어느 집 뒤안에 있는 아니면은 그 안채 옆에 있는 그런 장독대만 쳐다봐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장독대를 이야기하기에는 가정신앙, 터주신앙을 빼고 장독대만 올곧게 이야기하는 거는 지극히 제한적인 시각일 수밖에 없어서 가정신앙으로 터주신앙, 그리고 장독대와 터주신앙의 지역별 양상, 그리고 민속문화적 의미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머릿말 부분인데요. 이제 사실 장담그기 풍속은 과거 이래 지금까지도 면면이 계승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을 담그는 풍속에 있어서 보면은 이제 택이라고 금기예요. 이제 규합 청소를 보면 상당히 상세하죠. 여기 보시면은 삼복에 장을 담그면 벌레가 안 깨고 해독기 전에 담그면 벌레가 없고, 어떤 날에 장을 담그면 가시가 깨고 육신일에 담그면 맛이 사납다, 이런 이야기가 조선시대부터 있었죠.
제가 이제 실제 현장 조사를 다니면서 보니까 이거는 이제 그 전남 담양인데요. 그 정초에 당산제 모실 시기가 이게 정초 12지일 해가지고 첫 말날, 말 있죠? 말, 호스. <laughs> 그 말날에 장을 담그고 메주를 띄우면 좋다고 하고, 이날은 길일이라 부정을 타지 않아 장맛이 좋다. 이게 하나의 세시풍속으로 상당히 이게 당연한 것으로 인지하고 이에 관한 자료는 넘쳐납니다. 근데 제가 그 당시 동산리 그 당산제를 아주 크게 모시는데 마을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 어머니께서 장을 담그시고 메주를 매달았던 그 집을 이렇게 집집마다 걸어놓으면 저 집을 보고 장을 담근 집이니 굳은 사람은 함부로 출입하지 말라 뭐 이런 거. 그래서 집집마다 저거를 걸어놓는데 시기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택일하고 금기가 이 사진 하나를 통해서도 파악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사실은 의령 집돌금 농악이라 해가지고 장독에서 구슬 치는 거를 일러 다른 지역에서는 천룡굿, 터죽굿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저희도 전남 일대에서는 그 장독굿이라게 하기보다 뭐 이제 터죽굿, 사실 그거는 많이 생략을 하죠. 우물이나 부엌이나 안방은 쳐줘도 이렇게 좀 생략을 하는데, 의령에서 이렇게 치는 내용을 봐보면 뭐 바쁘니까 여기 진한색으로 돼 있는 어따 그 장독 달고나 달고 보자 꿀맛같이도 해주소 꿀맛 같게도 달게 하네 울려라 장독아 울려라 장독아 제장부 살림살이 지신에도 지신아 장독에도 지신아 울려라 지신아 장독 지신 누르세 뭐 이런 내용들이 이게 이제 정초에 지신 밝게 하면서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독을 이야기를 하려면은 집에 대한 공간 구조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히 언급을 해야 됩니다. 이게 가정신앙은 지역에 따라 집안에 따라 다 양상이 다르고 어디에 우위를 두느냐의 편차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가정신앙에 대한 연구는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호남 일대 중심으로 조사를 했었는데, 여기 이제 이런 집이 있을 때는 집 안에서 부녀자들이 공간마다 신앙을 모시는 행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곳에는 조상, 삼신, 성주, 선영이 중심을 이루고, 이제 작은 방에 뭐 며느리가 살면 삼신을 모시기도 하고, 부엌에는 조왕이 있고, 그리고 집 뒤안, 이제 특히 이렇게 전라도 같은 경우는 집 뒤안이 부엌하고도 연결돼서 이렇게 깨끗한 곳이기 때문에 장독대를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또 위쪽으로 올라가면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곳에 천룡지신을 모셔요. 장독신을 모시는 게 아니라 집터라고 하는 터를 모시는 그 천룡이라고 합니다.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 터주라는 말을 쓰고 또 업이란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곳곳에 이런 가정신앙이 있는데, 가정신앙의 하위 범주 중에 이제 터주신앙이라고 하는 거는 집터를 관장하는 건데, 이 집터에 대한 이야기가 어디에서 모시느냐, 집 뒤안이다, 집 뒤안에 뭐가 있느냐, 장독대가 있다. 그러면은 장독이 그래도 음식을 보관하는 곳이니까 깨끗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서 일련의 신앙 행위를 하다 보니 장독 신으로 오해할 수 있으나 좀 더 근원적인 시각에서 본다면 집에 대한, 집터에 대한, 앞서 이렇게 농악에서도 지신이라는 말을 썼듯이 이렇게 터하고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고, 이게 모시는 장소는 이제 지역마다 아주 다양합니다. 집 뒤안을 광범위하게 지칭하거나 장독대, 집 뒤 담장, 위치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여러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지역별 전승 양상에서 자세히 살펴보겠고요. 이제 이 터주를 모시는 형태는 이제 쌀을 모시느냐, 아니면 이제 아무것도 놓지 않다가 명절 때 상을 차려놓는 거나 이제 보여주는 형태는 전국 각지마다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호남 지역 같은 경우를 보면 이제 이거는 이제 현장 조사를 하면 찍은 사진들인데요. 그 국립무형문화재연구소에서 가정신앙에 관한 전국적인 조사를 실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지역별 전승 양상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필 수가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전남 장흥 부산면이라는 곳인데, 여기 집 뒤에 이렇게 산을 끼고 있으면은 이런 항아리를 모시는 거기 때문에 좀 장독대하고 좀 약간 구분 지을 수 있는 거지요. 근데 전주, 특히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장독대에 이렇게 물 한 그릇을 떠놓는, 지금 이 사진이 2000년도 사진인데 지금도 그 상황이 지금도 사진만 보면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여기서 자식을 위해서 정화수를 새벽마다 떠놓고 지극정성을 비시는데 아마 지금은 교회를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북 여기에는 이제 각 집마다 이런 장독대가 있는데, 이게 이제 장독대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요 앞에다가 명절이면 상을 차려요. 선영에 올린 차례상하고 똑같은 음식을 그대로 장독대에다가 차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장독을 위하는 것이 직접적인 이유라고 한다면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집 전체를 위하는 행위다. 그래서 이렇게 전라남도는 천룡 단지를 모시지만 전북은 천룡상을 차리는 걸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 저기 유인물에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재밌는 거는 이제 전북 지역 같은 경우는 대체로 장독대에서 이런 터주 천룡을 모시더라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충청이라고 써야 되는데 잘못 썼죠. 충청 지역인 충남 지역인데요. 충남 지역에도 이렇게 용어가 이제 좀 달라집니다. 우리 이쪽 전라도에서는 천룡이란 말을 썼지만 이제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터주란 말을 쓰는데 이거 역시 장독대에서 모시고 형태는 쌀을 담은 터주단지나 터주상을 사려놓는 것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충북 지역에서도 이러한 양상은 찾아집니다. 그러니까 좀 이런 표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를 갖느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전국적인 현상이나 상황을 이해하는데 좀 일말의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경기 지역을 이렇게 보면 이제 이게 이제 터주 까리가 있고요. 터주 단지가 있어요. 쌀을 담거나 나락을 담은 단지 위에 집세기를 얹어 놓는 것이 터주 단지고 그냥 단지 없이 이런 식으로 이제 아니 집세기만 세워놓는 형태. 그러니까 훨씬 간소화된 형태죠. 그래서 장독대 옆에 이렇게 모시는 행위들입니다. 결국은 저기 천룡이든 터주든 상을 차려놓든 터주가리를 세워놓든 어쨌든 간에 근본적인 기원의 행위는 가족들의 무사 안위, 건강, 풍요, 평안 이런 것들을 기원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그 앞서 이제 하나하나 자세하게 정리되어 있는데 요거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서 이렇게 이제 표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면 이제 호남 지역은 이제 이렇게 제가 문화권이라는 용어를 감히 썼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집 뒤안 장독대가 하나의 주요한 장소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천룡 명칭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전승 주체가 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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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주도는 남성이라고 하는 특징이 찾아지고요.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어지는데 제가 한번 지도를 그려봤어요. 전에 했던 작업들인데 장독대와 터주신앙과 관련해서 모시는 행태와 양상을 보니까 제가 처음 이걸 그려봤을 때 참 아주 경이로웠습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를 이런 식으로 구획 짓는 노력들도 재미있겠다. 기존에 우리가 추석 문화권, 단오 문화권만 이야기했었는데 천룡 이런 집터에 관장하는 가정신앙을 이런 식으로 구획 지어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는 이야기다. 그래서 이쪽 전라도는 천룡이라는 용어를 쓰고 터주, 위쪽은 터주. 근데 또 경상도하고 강원도는 또 달라요. 턱고사라 해서 이쪽 서쪽 쪽에 평야 지역에 비해서는 모시는 양상이 아주 간소화되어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좀 마무리가 여러모로 시원찮습니다. 좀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터주 신앙을 모시는 장소로 장독대가 주를 이루고 있는 점은 장독대에 대한 각별한 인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룡이 아니라 장독신이다라고 규정하신 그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저는 그냥 장독신이라기보다 좀 더 큰 그림 속에서 장독대를 이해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터주신앙은 집터를 관장하는 신격에 올리는 의례행위를 총칭하지만, 모시는 장소가 대개 장독대인 것은 장독대가 당연히 음식을 보관하고 깨끗한 곳이고 부엌과 가까운 곳이고 햇볕이 잘 드는 남향에 위치하기 때문에 신격을 모시기에는 적합한 장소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터주신앙과 장독대는 대체로 긴밀하게 연계되어 있지만, 장독대에서 천신이라는 거는 매년 햇곡식을 갈아주는 걸 말하죠. 그리고 고사, 의례 등의 다양한 기원 행위를 통해 결국은 가족의 무사 안위를 기원하는, 그래서 이제 이 말의 또 다른 말로 장맛이 좋아야지 집안이 잘 먹고 그래야지 건강하고 다 연결되는 이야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